예, 그래요. 아, 저희들은 갈 데가 없으면 절간에 가서 잘 때도 있고 근처 교회 가서 잘 때도 있지만 이 곰하고 <laughs> 돼지하고 초코는 교회에서 쫓겨났답니다.
나는 차 밑에 들어가서 자면 되지요.
안 물어봤어요.
그게 좀?
교회 목사님한테 미움을 받았어요. 일단 이 곰들은 둘 다 쓸데가 없고
왜? 응.
저, 저 돼지는
응.
어, 출신을 알아본 결과 똥돼지가 아니었어요.
그러면요?
그냥 똥 묻은 돼지였어요.
어머나?
그리고 저 초코는 몰래 술을 먹다가 목사님한테 걸렸죠.
응.
그래서 쫓겨났어요.
응.
그래서 지금 이 곰하고 돼지하고 <laughs> 초코는 절간에 가야 되는데
응.
절간이 산에 있어서 무섭고, 그리고 지금 코털도사님이 시주를 나가셔서 이 주째 안 돌아오고 계세요.
응.
뭐,
어디쯤 돌아올까? 코털도사님은?
뭐 길가에서 뭐 자빠져 자겠죠. <laughs> 아무튼 뭐 코털도사님은 <laughs> 코털로 도수를 부리니까 그렇다고 쳐도 여기 있는 곰과 돼지와 초코는 도술도 못 부리고 쓸개도 없고 똥 묻은 돼지고 초코는 구걸해서 교회는 일단 못 가요. 그 맨날 우리 집에 왔는데 저도 지금 눈치 보며 살거든요. 여기 있는 것들 다 이상해. 다 나, 다 나한테 와서 빌붙어. 이 목걸이는 초코가 주운 거랍니다.
이거 주고 지금 일 년째 버티고 있어요. 우리같이 직장이 없고 수입이 꾸준하지 않은 사람들은 어, 부모에게 양도를 받거나 상속을 받는 방법이 있어요.
나는 나는 어떻게 해요? 이렇게 등치 큰 집도 살 수 있어요?
그럼요. 부모를 잘 만나면 돼요.
아, 그렇구나.
아무튼 이제 우리가 집을 얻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지 다 아셨죠? 술이 들깼는지 다 바, 바, 처음에 올 때부터 반쯤 감긴 눈들이었어요. 다 이상한 것들이지만 진짜 이제 자빠져 자는 놈도 있고 <laughs> 다 이상한 것들만 보였어요. 교회에서 다섯 시에 문을 열어주니까 여기서 버티나 봐요. 절간에 가야 되는데 절간에 가면 전기가 안 들어와서 그리고 고기도 못 구워 먹고. 다음에 절간에 갈 때는 꼭 젖병에 소주를 일 점 오 리터 가득 담아서 음, 저기 저 똥돼지가 오른쪽 엉덩이, 어, 엉덩이 살을 조금 내준대, 내준다고 그랬어요. <laughs> 똥돼지 그날 꼭 와.
에싸이. 좋아, 좋아.
그날은
꼭 데려가야 한다.
저 똥돼지의 오른쪽 엉덩이를 맛볼 거예요. 친구지만 그날은 얄짤 없어요.
기대된다, 기대돼.
요즘 물가가 올라 돼지값도 비싼데 참 친구 하나는 작은 것 같아요. 술김에 얘기했는지 모르겠지만 상관없어요. 안 간다 그러면은 술 먹여서 데리고 가면 돼요. 아, 여기서 자르래요. 아, 아, 여기서 자르래요. 아무튼 여러분들 이제 우리도 다 같이 노력하면 집을 가질 수 있어요. 절간 가서 버티든지 교회 가서 버티면 돼요. 우리, 우리가 궁둥이 붙이고 사는 곳이 우리 집이에요.
네.
예. 다음에 코트도사님 오시면은 꼭 초대해서 같이 삼겹살 구워 먹어요.
네.
여러분들은 모두 교회 신자이며 불자이며 잡교예요.
동네, 동네 무당 아줌마가 계신데 여러분들 초대해도 된다 그랬어요. 이제 우리 귀신도 믿어요. 자르래요. 아무튼 우린 잠만 재워주면은 다 믿어요. 여러분들 다음에 또 봐요. 안녕.
안녕!